감자 목살 짜글이를 끓여보겠습니다. 재료는 이렇게 감자, 양파, 파, 목살 600g의 한 근, 고기는 큼직큼직하게 썰어주겠습니다. 파는 처음에 요 정도 좀 썰어 놓겠습니다. 자, 간장 한 2스푼, 고추장은 한 3, 4스푼, 다진 마늘 한 2스푼, 일반 고춧가루 2스푼, 청양고춧가루 2스푼, 설탕 하나, 매실청 한 2개, 그 다음에 후추 섞어보겠습니다. 양념에다가 액젓을 조금 더 넣을게요. 자, 웍에 불을 올리고요. 썰어둔 파를 넣어주고 기름을 넣고 파기름을 내겠습니다. 자, 이제 썰어둔 고기를 넣고 같이 볶아줍니다. 간장을 살짝 넣습니다. 자, 그리고 맛술을 조금 넣으면, 자, 감자 썰까요? 자, 감자 넣어주고 뭐 양념을 넣고 물을 넣어도 되고. 오, 비주얼 장난 아닌데? 물을 요 정도 넣어주고요. 아무거나 육수를 쓰시는 게 좋아요. 자, 단맛을 올릴 양파를 요만큼 넣어주고, 자, 파랑 양파는 이렇게 썰어 놓고 15분이 지나면 넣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어우, 냄새가 죽여줍니다. 채소 넣으시고 후추 조금 더 넣고 먹어보겠습니다.